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얼마 안 됐고 컨텐츠도 몇 개 없는데 유튜브 초창기부터 좀 이런 컨텐츠를 올려서 좀 걱정도 되지만 꼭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저는 마케팅 에이전시에서 십 년 가까이 일을 했고요. 정말 많은 중소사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컨설팅 해드리기도 하고 광고 대행을 직접 해드리기도 하고 강의도 많이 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 만났어요. 이분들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다 보면요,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은 게 그런 거예요. 아, 내가 제품을 만들었어요. 제품을 개발했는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 제품이 정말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몰라줘요. 사람들이 이 제품을 알아주기만 하면은 이게 입소문이 막 나면서 막 저는 이 시장을 싸, 싸잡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아직 몰라줍니다. 그래서 제가 마케팅을 뭘 잘못하고 있나, 내가 뭔가 광고를 잘 못하고 있나, 그런 고민이 들어요. 정말 사람들이 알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혹시 델롬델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 모르겠지만 델롬델이라는 말이 좀 많이 쓰이죠. 델롬은 뭘 해도 된다. 뭐 델롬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진짜 그렇게 좋은 제품이었으면요, 마케팅을 어떻게 잘 못하고 광고를 못해도요, 그 사장님이 이렇게 우는 소리 하실 정도로 안 되지는 않는다라는 게 제 지론이에요. 왜냐하면 제품이 곧 마케팅의 시작이거든요. 그리고 그 제품은 고객들이 가진 어떤 고민을 해결해주는 솔루션으로서 동작을 하는 게 이제 제품, 상품인 거죠. 그 제품이 고객들의 고민에 도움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안 좋은 상품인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어요. 저희 동네에 횟집이 한 군데 있는데 이 횟집에 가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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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테리어가 막 허름해요. 허름하고 위치도 너무 좋지가 않아요. 저도 그 자리에 회, 횟집이, 아 죄송합니다. 횟집이 아니라 초밥집이죠. 초밥집. 저도 그 위치에 초밥집이 있었다라는 것 자체를 알지도 못했어요. 제가 저희 동네 육 년, 칠 년째 살고 있는데 이 칠 년 동안 그 자리에 이런 초밥집이 있었어? 놀라울 정도로 그런 가게가 있었는데 그 가게에 정말 우연히 가게 됐어요. 우연히. 우연히 그 가게에 가게 됐는데 가게 정말 작거든요. 근데 테이블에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아, 이분은 보통 이 정도의 위치에 이런 허름한 인테리어에 이 정도 됐으면 온라인에서 뭔가 광고를 해가지고 손님들을 갖다가 꼽았다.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 체험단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손님들을 막 몰고 와가지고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신 것 같아. 이거는 마케팅 빨이야 라고 약간 넘겨짚고 검색을 해봤어요. 안 나와요. 없어요. 제 주변에 이제 저희 동네 주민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여기 초밥집인데 아세요? 몰라요. 모른대요. 근데 여기 앉을 자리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는. 이거는 먹어야 이 미스터리가 풀리겠다 해서 모듬 초밥이랑 이제 몇 가지 제철 생선으로 만든 초밥을 시켰어요. 시켜서 이제 한 점 딱 먹었는데 와, 이게 감칠맛이 막 그 방어 초밥이 있었거든요. 방어 보통 겨울이 철이잖아요. 겨울에는 방어 그냥 어디서 먹어도 다 맛있어요. 근데 거기는 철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방어철이. 막 끝물이었어요. 끝물. 약간 한 이월, 삼월 넘어갈 때쯤. 그 방어 나, 잘 나오지도 않고 비싸고. 근데 방어 초밥이 두 점이 있길래 한 점을 딱 먹었는데 그 막 그 아시죠? 초밥에 초밥이 좀 회가 좀 숙성을 좀 하루 이틀 정도 시키면은 이제 수분은 싹 날아가면서 사후 경직된 것들이 이제 물러지면서 부들부들부들해지고 아미노산이 쫙 올라오면서 그 감칠맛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 고소한 생선 고소한 맛이, 그 감칠맛이 막 온 입을 다 감도는. 와, 이건 너무 맛있다. 이거는 내 인생 초밥집 중에 하나다. 이거 인당 뭐 팔만 원, 구만 원짜리 초밥집에 될 게 아니네. 제가 그때도 깨달았어요. 제품이 좋으면, 상품이 좋으면 마케팅 이런 것들은 속도를 높여주는 거지. 성장, 이 기업이 성장하는데 속도를 높여주는 거지, 마케팅과 광고가 이 기업의 매출을 다 담보하진 않습니다. 이 기업의 매출은요, 반드시 상품과 고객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사장님 정말 좋으시, 정말 상, 사장님 상품이 좋은 게 맞, 맞습니까? 이렇게 여쭤봐요. 반문을 해요. 그럼 엄청 기분 나빠요. 네가 뭘 아냐. 네가 광고나 끼적끼적 해봤지. 어, 네가 사업을 안 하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죠. 근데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내가 제품을 런칭을 해서 육 개월, 일 년 끌고 나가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게으르지 않았다면, 내가 이걸 그냥 런칭만 해놓고 방치해놓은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영업도 다니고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여러 영역의 내 제품들을 소개해서 판매를 해보셨다면, 그랬다면 성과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좋지 않을 뿐이지 성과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성과를 더 많이, 더 빠른 속도로 더 많은 고객에게 알리고 매출을 빠른 속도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마케팅과 광고가 필요한 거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제품 런칭해서 열심히 하는데 안 팔려요? 그럼 난 저는 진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이 제품이 시장이 원하지 않는 제품이거나 고객에 대한 분석이 잘못되어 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이라는 걸 저는 무수히 많이 봐왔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장사를 하고 싶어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데 뭐 마케팅을 어떻게, 광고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꼭 한 번쯤은 내가 정말 내 고객에게 정직하고 정당하게 다가가고 있나? 내 제품이 정말 우리 고객님들에게 필요한 제품인가? 한 번쯤 되뇌어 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 많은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중소사업자분들을 응원하고 싶어요. 응원하고 싶은데 저도 영세하니까요. <laughs> 저도, 저도 이제 남 여러 광고주분들 매출 올려드리고 뭐 많이 했지만 실제로 저는 이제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이제까지 돈을 많이 벌어보지 못해서 제가 뭐 뭐라고 장사가 어떻고 저쩌고 말씀드리는 건 어려, 어려워요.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경험들을 취합해 보다 보니까 그런 결론에 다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다 보시고 나서요, 꼭 한번 내 제품이 정말 가치 있는 제품인가, 우리 고객들에게 좋은 가치를 전달해 주고 있는가, 그리고 내 제품이 다가가고 있는 고객들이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들인가 한 번쯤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마케터 아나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